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아마 이거는 7시 저녁 시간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보통 10시에 하는데 10시에 하나, 7시에 하나 이렇게 두 번 올릴 예정이니까 하루에 최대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삼성, 우리 갓 삼성, 정말 삼성은 사랑입니다. SM3 준비해봤고요. 단종의 에디션이죠. <laughs> 단종돼서 너무 싸요. 네오 모델입니다. 네오. SM3 네오 스페셜로 준비해봤고요. 야, 300만원대는 진짜 있을 수 없는 금액인데, 아무리 주행이 많지만 300만원대부터 700만원대까지 5, 600만원이 가장 많네요. 저희 매장에 총 7대가 전시되어 있고요. 한번 보시죠. 르노 삼성 SM3 2세대, 2세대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나오지 않죠. 가솔린 1.6 SE 등급이고요. 67고에 7401, 7401, 14년 8월 출고됐고요. 15년형 1600cc 배기량에 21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동 변속기 휘발유 흰색 389만원. 이야, 400만원이 안되는 정말 저렴한 가격이죠. 주행거리가 많다고 좀 겁을 내시는데 겁먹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차량 상태는 차주만 알고 있어요. 그 전차주가 얼마나 관리했냐에 따라 다릅니다. 확실히. 이력은 없고요. 휀다 하나 교환, 문 하나, 아래 사이드 스텝 교환했네요. 뭔가 좀 낮은 것에 부딪힌 것 같아요. 이게 돌다가 보통 그러시거든요. 여성 운전자분들이나 이렇게 공간감이 조금 적으신 분들, 어르신들이나 좌회전을 할 때 옆에 뭘 돌이나 돌뿌리나 뭐 이런 걸 못 보셨을 때, 요 철을 못 보셨을 때 요 8번과 3번 사이드 스텝과 문이 잘 교환됩니다. 뭐 큰 사고로 있어서 그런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누유도 없습니다. 누유가 없어요. 20만 탈 때까지 누유 없다 그러면 고속주행하면서 관리 잘한 차량입니다. 제가 봤을 때. 자, 외형은 깨끗한 편이네요. <laughs> 깨끗한 편이고요. 깔끔하네요. 엔진룸도 깔끔하고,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듀얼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네요. 핸들 살짝 사용감 있는데 왼쪽만 뭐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전동 시트는 없으나 시트 자체는 깨끗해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역시 버튼류 까짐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 삼성차는 몇 가지 고질이 있죠. 전동 접이미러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상태 매우 좋아 보입니다. 굉장히 높은 확률로 차가 좋을 거예요, 이거는. 예, 주행거리는 숫자일 뿐입니다. 이런 차량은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겁니다. 300만원 후반대에 구매 가능한 차량입니다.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400만원을 그냥 건너뛰어버리고 500만원대부터 시작이네요. 자, 보자. 르노 삼성 SM3 네오 가솔린 1.6 P, 요건 등급이 좀 낮네요. 391 너구리 너의 1944 1944 16년 2월 출고됐네요. 연식은 최근 연식이네요. 1670의 기량 14만 8천 킬로 주행했고요. 무단변속기 휘발유 흰색 550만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무단변속기 그냥 자동 변속기라고 보시면 돼요. 휀다분 그냥 단순 교환 있고요. 아, 요건 렌트 이력이 있네요. 요건 좀 유심해서 한번 보죠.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들어가 있고요. 허넘버를 요즘 넘버로 바꾸면서 너가 됐네요. 세 글자가 돼버렸죠. 앞에 번호가 391 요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요. 렌트 이력이 있어도 나쁘지 않은 차들이 있는데 한번 사진으로 상태를 한번 보죠. 예, 이렇게 깡통 옵션으로 뽑는 게 안에 아래 안개등도 LED가 없고 그냥 주황색 램프죠. 휠은 깡통이 아닌 것 같은데 깡통인가? 깡통일 같기도 하고. 외형은 그래도 깨끗한 편이네요. 실내도 스마트 키는 없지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공기압은 바람만 넣으면 되는 거고, 풀오토 에어컨도 존재하진 않네요. 열선 시트도 없고 가죽이 살짝 해졌네요. 그래도 렌트카 치고는 꽤 깨끗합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아, 깡통 휠이네요. 전 패스. 450이면 생각해 볼 만합니다. 이게 너무 좋아요, 근데. 예, 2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러면 이걸 사죠. 무조건입니다. 자, 그 다음 정렬의 빨간색이네요. 르노 삼성 SM3 네오 1.6 가솔린 SE 66 노에 3947번 15년형이고요. 14년 11월 출고, 100이랑 같고요. 11만 킬로 560만원에 아유, 죄송합니다. 판매 중인 빨간색 가솔린 오토 미션입니다. 휀다 하나, 문짝 하나 교환, 가스켓에 미세누유 하나.
성능은 그냥 그런대로 잘 나왔고요. 이력도 없고 렌트 이력 같은 거 보이지 않고요. 빨간색이네요. 휀다 색깔을, 문 색깔을 너무 진하게 맞춘 건지 휀다를 좀 연하게 맞춘 건지, 문이 좀 진하게 맞춰졌네요. 문이 교환하면서 문이 좀 진하게 맞춰졌어요. 아니, 완벽하게 똑같은 색깔로 맞출 수는 없습니다. 예, 그건 정말 힘들어요. 옵션 상태는 스마트 키가 없고요. 이것도 프로토가 없고, 내비게이션, 아유, 모직 시트, 아이고, 이거 모직 시트네요. 후방 카메라는 들어가 있고, 알루미늄 휠이네요. 미쉐린 타이어를 <laughs> 여기에 갑자기 미쉐린 타이어를 끼셨어. 블랙박스는 2채널이고요. 왜 미쉐린 타이어를, 좋은 거니까. 예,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요것보다는 요걸 사는 게 색상이 조금 애매하네요. 예, 그냥 이거 사시면 돼요. 첫 번째 389만원 사시면 돼요. 예, 이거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이거 사시면 돼요. 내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자, 그 다음 599만원. 자, 600만원이 채 안되는 차량이죠. 르노 삼성 SM3 네오 가솔린 1.6 SE 모델이고요. 18 우산 후에 8866 14년 5월 출고에 1600cc 배기량입니다. 주행이 아주 짧네요. 78,000km 주행했고요. 휘발유 검정 580만원, 599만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3개, 4개, 앞 4박에 걸렸네요. 중고차에선 단순 앞 3박, 앞 4박 이렇게 부르죠. 휀다 2개, 본네트 하나, 라지에타 서포트 하나. 누유는 없네요. 교환 부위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단 보죠. 색깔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휀다 색깔을 못 맞췄네요. 색깔이 약간 연합니다. 빛반사인가? 좀 연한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봐야겠네요. 조금 연해 보이긴 하네요. 그거 말고는 깨끗합니다. 자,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이것도 스마트 키가 없네요. 내비는 들어가 있고, 이것도 프로토는 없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고무적이네요. 전동 접이미러, 열선 시트, 내비, 후방 카메라. 조금 뿌였네요, 후방 카메라가. 블랙박스. 휠 타이어 상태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요 세대는 그냥 쏘쏘하네요. 요 세대는 묶음 500만원 세트는 그냥 다 쏘쏘해요. 그나마 여기서 고르라 그러면 못 고르겠어요. 예, 차 상태 봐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애매해요. 무조건 첫 번째를 먼저 사는 게 맞고요. 500만원대는 치열하네요. 장단점이 뚜렷해요. 자, 600만원대로 넘어갑니다. 600만원. 르노 삼성 SM3 네오 가솔린 1.6 R2등급이고요. 61 어머니 어에 7596 차량입니다. 15년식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1670의 기량, 자동 변속기 휘발유 흰색 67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라지에타 서포트 하나 교환됐고요. 이력 없고요. 누유 없고요. 성능은 A 플러스네요. 예, <laughs> 성능이 매우 좋게 나왔습니다. 휠도 높은 등급의 휠이죠. LED고 깨끗하네요. 외형은 정말 멋있네요. 본세가. 스마트키, 듀얼 에어컨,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또 전동 시트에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는 전차주분이 떼가셨나봐요. 휠 타이어도 좋아 보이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네요. 이야, 2채널은 남아있네요. 1채널만 구입하셔서 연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잠깐만요. 1번 매물이랑 비교해보죠. 요거는 옵션이 조금 빠졌어요. 전동 시트도 없고 전자 파킹도 없었고, 왜냐면 SE 플러스니까. 금액 차이는 300만원 차이, 주행거리는 9만 킬로 차이, 연식은 반년 정도 차이. 그래도 1번. 예, 그래도 이거 사는 게 낫습니다. 예, 무조건 이거 사는 게 나아요. 굳이 이 500만원대랑 비교하면 얘가 나아 보여요. 굳이 비교하자면. 첫 번째로 소개해 준 게 1번, 그 다음 2번. 요 500만원짜리는 묶음 세트는 그냥 묶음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보죠. 주행이 굉장히 짧네요. SM3 네오 1.6 SE 플러스 35 우산 후에 2594, 2594, 15년 1월 출고했고요. 1670의 기량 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동 변속기 휘발유 다크 그레이 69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보죠. 이력은 없고요. 단순 하나 있네요. 유사고긴 하지만 이건 진짜 단순히 진짜 뒤에서 접촉사고 살짝 난 거죠. 범퍼 뒤에 판넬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교환한 거예요. 네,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운행에 누유도 없고요. 성능은 A 플러스 주고 싶네요.
색깔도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마음에 드는 색깔이고요. LED 라이트가 LED고 휠도 좋아 보이네요. 휠 타이어도 좋아 보이고 색깔도 마음에 들고요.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내비, 듀얼 에어컨, 스마트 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시트가 좀 다르네요. 시트가 좀 좋은 시트처럼 보이는데요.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열선 시트, 블랙박스. 요 물건도 나빠 보이지 않네요. 이 물건도 추천드립니다. 요 두 개 중에 고르라고 하면, 와, 주행거리가 2배 차이네. 아, 요게 조금 더 아주, 아주 근소하게, 네, 옵션 풍부한 거 사시려면 요게 낫고요. 그냥 적당히 필요한 옵션만 있는 거 구하실 거면 요게 낫습니다. 물론 얘가 제일 좋지만 1번이 제일 좋습니다. 300만원대가 제일 좋아요, 일단. 네, 가성비로 사는 겁니다, 중고차는. 물론 제일 비싼 게 제일 좋겠지만 이건 가성비로 사는 겁니다. 가성비. 금액 대비 막 2배씩 차이 나버리잖아요, 금액이. 아, 마지막 차량이네요. 르노 삼성 SM3 네오 가솔린 1.6 LE 등급이고요. 주행도 가장 짧네요. 4만 킬로. 60 무지개 무액 0500 0500 15년 9월 출고 16년식 1670의 기량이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흰색 759만원. 좀 비싸긴 하네요. 내용은 좋은데 좀 비싸요. 이력 없고요. 아유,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주행거리에 비해서 교환이 좀 많네요. 다 단순이긴 하지만 더 싸야 돼요. 이러면 휀다 문짝 문짝 트렁크 뒤에 리어 패널 교환, 누유는 없고요. 아니면 옵션이 완전 막 썬루프랑 완전 풀옵션으로 들어가든가. 나머지는 알리랑 외형은 디자인이 차이가 없네요. 이거 왜 SE로 해놨대? 더 높은 등급인데. 아, 뒤에 교환하면서 잘못 썼나 보다. 이 뒤에를 교환하면서, 트렁크 교환하면서 잘못 썼나 봐요, 이거를. 크루즈 컨트롤 없고요. 뭐야? 모직 시트? 이거 SE 같은데, 그럼 진짜? 아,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 볼 필요가 없습니다. SE는 아닌가? 아유. 근데 옵션이 너무 없어요. 열선 시트랑 스마트키인데, 아, 너무 비싸요. 그리고 패스.
SM3는 요 첫 번째 거 아니면 요 670과 690 사이에서 고민하시면 됩니다. 요 두 대 아니면 요거는 그냥 빨리 잡아가시는, 난 주행거리에 너무 민감해 하시는 분은 요 두 개 중에 고민하시면 되고요. 그냥 절 믿고 사시면 요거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